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정말 중요한 소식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이 테슬라가 진짜 옵티머스 대량 생산 체제에 돌입하는 신호를 보냈다라는 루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중국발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가 무려 육억 팔천오백만 달러, 자, 우리나라 돈으로는 약 일조 원 규모의 부품 주문을 넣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부품은 로봇의 근육이라고 불리는 핵심 액추에이터, 즉 관절 구동 장치라고 합니다. 이 루머가 맞다면 옵티머스는 이천이십육 년 초부터 공장에서 사람처럼 움직이는 로봇으로 양산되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뉴스가 중요한 이유는 테슬라의 비즈니스 모델 전체가 바뀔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고, 로보택시 이후 테슬라의 두 번째 성장축이 옵티머스가 될 가능성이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루머에 대한 이야기와 테슬라의 에이아이 전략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출발할게요. 자, 우선 테슬라 관련 이야기를 먼저 시작하면 테슬라가 처음으로 스트리밍 플랫폼에 광고를 집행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광고의 내용이 전기차도 자율주행도 아닌 바로 일론 머스크의 보상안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파라마운트 플러스에 공개된 이 광고의 마지막 문장을 보면 이 테슬라의 미래는 여러분의 손에 달렸다라는 광고를 확인할 수 있고, 이번 광고는 십일월 주주총회에서 진행될 일론 머스크의 새로운 보상안 표결을 두고 주주들에게 투표를 독려하기 위한 목적으로 보입니다. 이 테슬라는 지금까지 광고비를 거의 쓰지 않으며 이 제품의 성능으로만 성장해 왔는데, 이런 회사가 스트리밍 광고를 집행했다는 건 그만큼 보상안이 절박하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보상안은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시가총액을 팔조 오천억 달러까지 끌어올릴 경우 실행되는 조건부 인센티브 있고, 이 테슬라의 시총이 약 일조 달러 수준인 것을 생각하면 이 단순하게 계산해도 여섯 배 이상의 성장을 가정하고 있는 조건입니다. 자, 광고를 본 일부 투자자들은 이 차 광고를 해야지 이 씨이오의 계약을 광고하냐며 의문을 제기하기도 하고, 하지만 테슬라 입장에서는 일론 머스크를 붙잡는 것이 곧 회사의 미래 전략이라는 메시지도 던지고 있는 셈입니다. 자, 이번 광고는 일론 머스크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정치적 움직임이자 또 주주들에게 보내고 있는 직접적인 메시지인데요. 앞으로 이 이슈가 주가 변동과 여론 모두에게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고, 십일월에 있을 주주투표에서 어떠한 결과를 나오게 될지 같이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재미있게도 현재 델러웨어에 있는 슈프림코트에서는 테슬라의 미래를 가질 아주 중요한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바로 토네타와 일론 머스크의 항소심인데요. 이 재판은 씨이오의 보상 문제뿐만 아니라 이 테슬라의 회계 구조와 주당 순이익과 신용도, 더 나아가 전 세계 상장사들의 이 거버넌스 구조에까지도 영향을 줄 수 있는 핵심 사건이기 때문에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일론 머스크의 이천십팔 년 보상 패키지 약 삼억 사백만 주에 해당하는 스톡 옵션에 대한 이야기고, 이 옵션이 처음 설계됐을 당시 가치는 삼천억 달러 수준이었지만 현재 시가로 따지면 사백이십조 원의 규모에 달합니다. 자, 일 심에서 델라웨어의 법원은 이천이십사 년에 이 보상안을 무효로 판결했고 테슬라 측은 현재 이 판결을 뒤집기 위해 다섯 명의 대법관 앞에서 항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이미 패소할 가능성도 대비해 대체 보상안을 준비하고 있지만 정말로 패소할 경우 회계상 문제가 생긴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현재 주가 기준으로 회계상 비용은 약 천이백억 달러, 한화로는 백육십팔조 원에 달할 수 있기 때문이고 실제 현금의 유출은 없을 수 있지만 이 재무제표에 잡히는 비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피에스의 급락과 신용등급의 하락, 또 기관 투자자의 이탈이라는 악영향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논란이 되고 있는 큰 부분은 바로 원고 측 변호사의 수임료이고 이 판결에 따라서 테슬라가 지불해야 할 변호사의 보수는 무려 삼억 사천오백만 달러, 한화로는 약 사천팔백억 원입니다. 자, 여기에 하루에 붙는 이자가 약 일억 삼천만 원 수준으로 이 판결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이 비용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재판에서 다뤄지고 있는 핵심 쟁점은 일론 머스크 보상안이 이해상충 거래인지에 대한 여부와 테슬라 주주의 재표결이 적법한 방어수단이 되는지, 그리고 변호사의 비용이 과도한지에 대한 여부인데, 그리고 새로 통과된 에스비 이십일 법안의 소급 적용의 가능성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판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만약 테슬라가 항소에 실패한다면 장부상 백육십팔조 원의 회계 충격이 발생해 이피에스에 큰 타격을 주게 되고요. 승소하게 될 경우에는 이런 충격은 사라지고 테슬라의 재무 흐름도 다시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이 재판은 실시간으로 확인되고 있으며 전 세계 테슬라 투자자와 법조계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데 어떤 결과가 나오냐에 따라 향후 테슬라의 주가와 기업 가치의 흐름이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재판의 결과를 같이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웨이모가 오늘 재미있는 소식을 내놨는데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런던에서 웨이모의 서비스를 시작한다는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언뜻 들으면 마치 웨이모가 자율주행 기술을 세계 어디서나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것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고요. 웨이모는 현재 미국에서도 소수의 도시에서만 제한적으로 운행되고 있고 고속도로의 주행도 불가능하며 지정된 지오펜스 구역에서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즉 미국 전체를 커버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일부 지역만 파고들고 있는 셈인데, 그럼에도 웨이모가 해외 진출을 발표하는 이유는 기술적 완성도를 보여주려는 게 아니라 이미 글로벌 시장을 선점하고 있다는 이미지 전략 때문입니다. 실제로 영국에서도 런던 전역에서 서비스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 지역에서만 테스트 및 제한 운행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고, 이런 방식은 웨이모의 기존 운영 방식과도 완전히 동일한 패턴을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이와 달리 테슬라는 미국이라는 자율주행의 핵심 시장에서 광범위한 실시간 서비스를 진행 중이고, 테슬라 로보택시는 현재 오스틴과 피닉스 이십 개 이상의 대도시권에서 테스트 및 상용 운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스틴과 피닉스에서는 이미 안전요원이 없는 무인 운행이 현실이 되고 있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일론 머스크는 올해 안에 미국 절반이 로보택시를 사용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현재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는 도시를 계산해 본다면 미국 전체 인구의 약 팔 퍼센트 수준에 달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완성되는 것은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대도시부터 빠르게 점령해가는 방식을 택하고 있고 서비스 범위를 확대하는 것만으로도 인-, 앞으로 인구 절반이 로보택시 이용 가능 지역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충분히 실현이 가능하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자, 반면 웨이모는 소수 지역만 파고들며 기술 과시형 진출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상황이고, 테슬라는 이미 운행 데이터와 규제 돌파력으로 시장을 넓혀가고 있는데 결국 누가 진짜 자율주행의 주도권을 쥐고 있을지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판가름이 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중국의 루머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면요. 신화통신을 비롯해 복수의 산업 매체에서 동시에 보도되고 있고, 이 내용은 이 테슬라가 산화 인텔리전스 컨트롤이라는 회사에 총 오억 위안, 미화로는 육억 팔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선형 액추에이터 부품을 주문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액추에이터는 로봇에서 근육과 같은 역할을 하고 팔을 들고 걷고 또 물건을 잡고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모든 동작의 핵심 부품이며, 유압으로 움직이는 공업용 액추에이터와는 달리 이 테슬라가 쓰고 있는 것은 초경량 전기식 모델입니다. 자, 이건 사람의 움직임을 정교하게 모방하는 휴머노이드 로봇 전용 부품이고, 이 계약 규모는 이 시제품 수준이 아니라 이 중국 산업 관계자들은 이 정도 규모라면 최소 십팔만 대 분량의 옵티머스를 양산할 수 있는 물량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 추정이 맞다면 테슬라는 이 자동차에 이어 로봇을 수십만 대 단위로 찍어낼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는데요. 이번 루머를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이유는 공급망의 출처가 명확하다는 것이고, 이 산화 인텔리전스는 이미 테슬라의 기존 차량에도 부품을 공급해온 기업입니다. 히트펌프나 열교환 시스템 등 고정밀 부품을 납품해왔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은 공급망 파트너로 알려져 있는데, 만약 테슬라가 진짜로 옵티머스 버전 쓰리의 양산을 준비하고 있다면 가장 먼저 움직일 회사가 바로 이런 핵심 공급업체들이고, 이 두 번째로 주목할 점은 납기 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보도에 따르면 이 부품들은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부터 본격 납품에 들어간다고 하고, 이렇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쯤에는 이 초기 양산 라인이 가동될 가능성도 나옵니다. 자, 현재 테슬라 측은 공식적인 코멘트를 피하고 있고, 이 공급업체의 주가는 급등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루머가 사실인지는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옵티머스 버전 쓰리는 사실상 실사용을 전제로 한 첫 번째 세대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앞서 선보였었던 옵티머스 버전 원과 버전 투는 프로토타입과 내부용 데모 단계였으며, 버전 쓰리부터는 양산과 배치 그리고 서비스 활용이 실제 사업 모델로 전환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기술적으로는 더 가볍고 강력한 액추에이터를 가지고 이 손과 손가락의 제어 정밀도가 훨씬 더 개선되었으며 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에이아이와 완전히 통합되는 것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특히 손 부분의 정밀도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일론 머스크도 손의 섬세한 동작이 완성돼야 진짜 유용한 로봇이 된다고 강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규모 액추에이터의 발주가 정말 현실로 이루어진다면 이런 기술적 난관을 돌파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럼 테슬라가 왜 이렇게 빠른 속도로 옵티머스에 투자하고 있는 것일지도 궁금한데요. 답은 로봇은 자동차보다도 훨씬 더 큰 시장이기 때문이고, 로보택시가 차량 한 대로 연 십만 달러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라면 옵티머스는 공장과 물류센터, 이 창고와 병원 등 노동력 시장 전체를 바꿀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미 수차례 인터뷰를 통해 장기적으로 테슬라의 핵심 가치는 로봇과 에이아이가 될 것이라고 말해왔고, 이 옵티머스의 출시와 함께 테슬라는 에이아이 기반 생산성 회사로 전환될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고, 이 월가에서도 테슬라를 로봇 회사로 다시 파악하게 되는 그 시점이 다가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물론 이번 소식은 아직 공식 발표가 아니고요. 테슬라에서도 산하에서도 모두 루머에 대해서 직접적인 확인을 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공급망 기반 루머의 신뢰도이고, 테슬라 관련 루머 중 정확도가 높은 게 바로 공급망에서 나오고 있는 소식이기 때문에 이 과거에도 모델 Y나 로보택시, 에프에스디 칩에 대한 루머가 먼저 나온 뒤 실제 발표가 이어졌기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이 이 공급망 기반 루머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의 껍질을 벗고 이제 로봇 회사로 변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 루머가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고, 테슬라는 차가 아닌 로봇을 다음의 성장축으로 확정하고 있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최근 스타쉽과 관련돼서 앞으로 인류가 화성에 정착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말하고 있고, 화성으로 이주할 수 있는 그 계획이 점점 더 현실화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그러기 위해서는 화성에 십만 명의 사람이 이주해야 되고 약 백만 톤의 화물이 화성으로 이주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 아마도 이런 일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은 테슬라의 옵티머스라고 생각하고, 일론 머스크가 화성으로서의 이주를 점점 더 현실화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은 테슬라 옵티머스의 완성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오늘의 테슬라 뉴스의 구독자님들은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 이런 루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댓글로 답글을 남겨주시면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